아까 우리 이제 blur 작업했었잖아요. Blur 조금만 더 해볼게요. 일단은 어, 요거 닫아버리고 어, 캔버스 한번 열어볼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요. 넓이는 육백에 높이도 육백이 어, 캔버스 열어볼게요. 그리고 foreground와 백그라운드를 검정과 흰색으로 해줄게요. 여러분 여기 그 toolbox 보시면은 어, foreground 그리고 백그라운드 있죠. 기본 검정색으로 하시는데 요 밑에 보시게 되면은 작은 썸네일 있죠. Default, default foreground에 background color라고 되어 있는데 요 디폴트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 아래, 예, 맨 아래 여기 칼라 피커의 아래, 예, 작은 네모 걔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검정과 흰색으로 세팅이 되고요. 됐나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필터 들어가시게 되면은 필터에서 노이즈라고 있어요. 노이즈 소음이죠? 여러분들 그 요즘은 이제 티비가 이제 삼백육십오 일 뭐 계속 나오지만 옛날에는 열두 시 딱 끝나면은 동해물과 백두산하면서 이제 끝나면서 이제 치 하면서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요런 느낌이긴 한데 노이즈에서 add noise 하게 되면은 어, 요런 게 만들어져요. 예. 여기서, 어, 모노를 체크를 풀면은 여기 칼라가 좀 들어가고요. 모노를 체크를 하면은 흑백으로 만들어져요. 예, 모노로. 그래서 체크가 이렇게 없으면은 여기 칼라로 해가지고 여기 막 시 그래서 지그재그 막 되면서 그렇게 만들어지긴 했었는데요. 모노 체크하시고 그리고 amount 값은 예, 영으로 하지 마시고 이바에 올려서 예, 사백 퍼센트로 올려줄게요. 예, 조금 내리면은 좀 연해지니까 amount 값을 크게, 예, 끝까지 올려주세요. 사백 퍼센트까지. 그래야 좀 이렇게 좀 흰색과 검정색이 선명하게 나오는데, 예, 이렇게 해놓고 오케이 해볼게요. 다 됐죠? 그 다음에 어, 필터 들어가시게 되면은 blur, blur에서 여러분들 아까 motion blur 했었죠? Motion blur 한번 체크해 볼까요? Motion blur 체크하면은 이렇게 쭉 만들어져요. 얘네들이. 예. 이 motion blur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네, 이런 식으로 앵글 각도는 영 도. 네, 영 도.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렇게 조금 올리면은, 수치를 올리면은 너무 많이 이렇게 쭉 뻗어나간 것처럼 만들어지는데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한 어느 정도 해줄까? 한 오십 정도 해볼까요? 예, 오십 정도, 오십 정도로 해줄게요. 그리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약간 좀 이렇게 좀 결이 좀 생기긴 하죠. 예, 결이 생겼는데 요 상태에서 이미지에서, 이미지에서 Auto Contrast, Contrast는 밝은 부분은 더 밝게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 Auto Contrast 해주면은, 어, 그래도 기존보다는 조금 더 선명하게 만들어지죠. Auto Contrast로, 네, 이렇게 여기까지도 다 됐나요? 예, 됐으면은 얘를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만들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마 같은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 마? 예, 마질감. 뭐 요즘에는 뭐 마대자루라고 해야 되나? 그 마, 이렇게 뭐 그 마대자루, 옛날에는 이제 그, 그 마로 작업했지만 요즘에는 마로 안 하죠. 예, 나일론으로 그렇게 작업하긴 하는데 <clears throat> 그 이 마가, 마가 뭐죠? 마. 양귀비인가? 마. 맞나? 그, 마, 그, 양귀비 그 줄기를 마라고 하던가? 마? 아닌가? 저도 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긴 한데, 검색을 해볼까? 예. 마대자루, 마. <clears throat> 마. 마가? 예. 이런 마는 아닌 것 같고, 약간은 좀, 예. 줄기가, 하여튼, 예. 뭐, 양귀비가, 양귀비는 아니겠지? 예, 양귀비는 그 풀 같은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아, 벌써 살짝 들었던 것 같긴 한데, 뭐, 여튼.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칼라를 바꿔볼게요. 예, 마대자루 이게 보통 노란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미지에서 Adjustment에서 Hue Saturation 들어가서 Colorize 체크하고 노란색으로 이렇게 노란색 계열로 바꿔줄게요. 채도 좀 올려주고 해가지고 이렇게 노란색 계열로, 예. 오케이. 이렇게, 예, 좀 노란색 계열로 바꿔줄게요.
다 됐으면은 via copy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선택을 안 했으니까 전체가 선택이 되겠죠? 컨트롤 J via copy 했죠. 네. 그 다음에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얘를 구십 도 돌릴게요. 구십 도 돌리면서 Shift 키 누르세요. 이렇게 구십 도 돌려놓고 엔터. 그리고 어, layer 보시면은 opacity가 백 퍼센트죠. 얘를 오십 퍼센트로 바꿔줄게요. 오십 퍼센트 하면은 <clears throat> 이게 막 좀 이렇게 교차돼 가지고 우리 면 같은 거 만들 직물할 때 직물이 그 교차되는 걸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차된 직물 마 형태를 만들 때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만들어도 나름대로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얘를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layer를 Flatten Image로 합칠게요. 예, 예, Flatten Image로 합치고 그 다음에 요거 저장 한번 할까요? 예, 마질감이라고 마질감의 패턴이라고 저장할게요. 파일에서 Save As로 네, 이렇게 저장을 해둘게요. 저장을 하고요. 네, 이렇게 저장해두고 그 다음에 어, 글자 한번 써볼까요? Type tool로 글자를 대문자로 한번 써볼게요. 예. 예. 대문자로 여러분들 쓰고 싶은 글자를 써주고 그 다음에 글자를 select 해볼게요. 글자를 select. 글자 select 어떻게 해요? 컨트롤 키 누르고 T자를 클릭하면은 글자 외곽이 select가 돼요. 그죠? 예. 그래서 요거 우리 자주 하고 있는 기능이죠. 컨트롤 키 누르고 <clears throat> thumbnail 박스 클릭하면은 외곽이 select가 되죠. 그 다음에 어, select 들어가서 위에 select 상단 메뉴에 select 가서요. Select에서 Modify, Modify에서 Expand 한번 선택해 볼게요. 어, Expand는 Select에서 Modify Expand는 선택 영역을 확장하는 기능이에요. 확장. 예, Modify, Expand, 그리고 한 오 픽셀 정도 확, 입력해 볼까요? 오 입력하고 OK 누르면은 오 픽셀만큼 Select 영역이 확장이 돼요. 예, 얘네들이 됐나요? 여기 글자가 가능하면 좀 두꺼운 서체가 좋아요. 두꺼운 서체가. 그리고 백그라운드 선택하고, 예, 백그라운드 선택하고 <clears throat> Via Copy, 컨트롤 J, via copy 해볼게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조금 천천히 해드릴게요. 네, 다 됐죠? 글자까지 쓰는 것까지. <clears throat> 그리고 글자를 Select에서, 예, 글자 select 어떻게 한다고요? 컨트롤 키 누르고 섬내 글자 T자 모양을 클릭하면은 외곽이 select가 돼요. 그죠? 외곽이 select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예, 글자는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예, 레이어가. 그 다음에 select까지 됐죠? 그 다음에 그냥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해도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select 선택 영역을 조금 확장해 보려고, 예, 확장 글자를 크게 쓰려고. 그래서 select에서 modify에서 expand, expand를 누르면요, expand 누르고 오 픽셀 OK 하게 되면은 확장이 돼요. Select 영역이. 컨트롤 Z 실행 취소하고요. 그럼 반대로 select 들어가서 modify에서 contract 하게 되면 축소가 돼요. Contract로 오 픽셀 해볼까요? 오 픽셀 OK 하게 되면은 select 영역이 안쪽으로 축소돼서 들어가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선택 영역을 축소 확장하고자 했을 때는 modify에서, 예, select 안에 modify 안에서, 예, 여기 expand와 contract 쓰시면 되겠어요. Border는 요거는 테두리 두께 나타나는 거고요. Smooth는 부드럽게, 그리고 feather는 <clears throat> 어, 경계를 부드럽게 하는 건데 요거 다음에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Expand 눌러서 오 픽셀로 OK 해주면은 select 영역이 추가됐는데, 어, 이 글자는, 글자는 눈을 가리고, 예, 그리고 백그라운드 선택해 줄게요. 우리 백그라운드 여기 마질감 다 만들었죠? 예, 백그라운드 선택하시고 컨트롤 J via copy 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눈을 가리세요. 백그라운드 눈을 가리면은 글자가 이렇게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다 됐나요? 아직이요? 예, 잠깐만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여기다 이제 그냥 두면 재미없으니까, 어, <clears throat> 레이어에 들어가 볼게요. 레이어 들어가서, 예, 이미지 옆에 layer, layer 들어가서요. Layer style. Layer style 아시죠? 우리 예전에도 몇 번 작업했었죠. 그림자도 주고, 그리고 테두리도 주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패턴 overlay도 했을 거예요. Gradient overlay도 하고, Layer style에서 Velvet and Emboss, Emboss 체크하시고요. 얘네들을 그 다음에 사이즈 조금 올려볼게요. 사이즈 조금 올려볼게요. 조금 올리면은, 예, 얘네들이 조금 이렇게 좀 입체적으로 조금, 예, 올라와요. 예, 이렇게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 적당하게, 예, 조금 이렇게 사이즈 조금 올리면은 도톰해지죠. 예. <coughs> 사이즈 올리면은 조금 도톰해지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위에 글자 있죠. 글자. 예, 글자를 T자 글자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예, 글자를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해서 select를 했어요. 예, 글자를. 글자를 select 했는데 이번에는 글자를, 예, 글자를 select 안에 들어가서 modify 안에 들어가서 expand는 조금 전에 했고 contract 한번 줘볼까요? Contract는 축소죠? 예, 축소인데 한 이만큼, 이 숫자 이, 숫자 이만큼 오케이 하면은 축소가 됐어요. 이만큼, 그죠? 예. 그리고 백그라운드 선택하시고 백그라운드, 예, 백그라운드 아니 백그라운드 선택하지 말자. 예, 그냥 예, 요거 선택할게요. 기장. 예. 백그라운드 선택하면 좀 복잡해지니까 얘 선택하고 via copy 해볼게요. 컨트롤 J via copy. 예. 그 다음에 Velvet and Emboss 준 게 같이 카피가 되죠. 예, 여기 Velvet and Emboss를 더블 클릭 해볼까요? Velvet and Emboss를 밑에 그 Effect Velvet and Emboss를 더블 클릭 더블 클릭 하시는데 그럼 Velvet and Emboss가 뜨죠? 여기서 Pillow Emboss라고 스타일 뜨죠?
Pillow emboss를 뭐 다른 걸로 바꿔볼까요? Inner velvet 또는 <clears throat> 뭐 stroke emboss, stroke emboss 별로 효과 없네. 예. Inner velvet, Out velvet, 예, pillow emboss. 예, pillow emboss가 가장 <clears throat> 예, 낫긴 하네. 그럼 pillow emboss 사이즈를 조금 줄일게요. 사이즈 너무 크니까 조금 줄일게요. 이렇게
몇 킬로 줄이셨어요?
<clears throat> 저는 한 오 픽셀로 줄였어요. 오 픽셀로 줄여놓고 오케이 하니까 <clears throat> 예, 그냥 단순하게 그냥, 어, 글자를 그냥 요 효과만 줬을 때 하고, 예, 요게 그냥 원본이에요. 예, 두껍게. 왠지 얘는 그냥 좀 투박하잖아요. 그죠? 예, 요거를, 예, 추가하면은 <clears throat> 그래도 조금 라인이, 예, 이쁘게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